자, 오늘은 머리치기의 신 유재혁 선수님을 만나뵈러 왔는데요. 이 유재혁 선수님께서 수원 검도관의 관장님이 되셨다고 합니다. 유재혁 관장님 나와주세요. 와, 아, 연예인이다.
<laughs> 안녕하십니까.
와, 키 차이가. <laughs>
안녕하십니까. 현 남양주시청 소속 유재혁 선수입니다. 지금은 수원검도관 관장이 돼서 인생 2막을 <laughs> 준비하고 있는데요. 이렇게 찾아와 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<laughs>
와, 진짜 제가 팬이거든요. 제가 머리치기를 정말 좋아하는데 한국에서 본 선수분들 중에 가장 머리치기를 호쾌하게 치는 사모님입니다.
네.
진짜 진짜 엄청 멋있게 쳐요.
가찬이십니다. 네.
이거는 오늘 저희가 머리치기에 대한 고민들을 안고 유재혁 사모님을 찾아오게 되었습니다.
그러면 바로 한번 가보시죠.
<laughs> 이렇게 하는 거예요? <laughs>
원래도 안 됐지만 이 날이 가면 갈수록 고민만 많아져가지고 중심에서 상대를 못 이기니까 자꾸 내가 옆으로 쳐서 근데 내가 완전히 그냥 이렇게 가더라니까. 그리고 몸도 안 나가는 것도 고민이고 손목 스냅이 이렇게 탁 이렇게 안 잡히고 훌렁 가버린다 그래야 되나? 절도가 없어. 호쾌한 머리치기가 하고 싶다.
일단 저도 어려운 방법인데 사실 여기서 중심을 빼앗는 거는 서서 여기서 빼앗는다기보다는 부지런한 발 운용으로 중심을 뺏는 방법을 좀 추천을 드려요. 각도에 힘을 가했을 때 거의 대등하다 싶을 정도로 한 상태에서는 거의 못 들어가잖아요. 그 중심을 찾는 발 운용을 먼저 많이 느끼셔야 돼요.
김호구가 몸이 안 나간다 그러는데 어떻게 해야 몸이 잘 나갈 수 있을까요?
몸이 안 나가요?
네.
<laughs> 그러니까 내가 준비가 안 된 상태에서 치다 보면 우리 왼발도 많이 들리게 되고 허리부터 발부터 허리, 그 다음 마지막 상체까지 쭉 밀어줘야 되는데 준비가 안 되면 우리 팔부터 나가잖아요. 팔부터 나가니까 이제 몸이 안 나가는 거예요. 늦더라도 잡아놓고 치는 거를 좀 추천을 드려요. 네, 물론 지금도 잘 하시지만
몇 번 칠게? 어휴.
NG. 아까 팔이 문제라고 본인이 말씀하셨는데 그럴만해요. 왜냐면 힘을 주는 거에 비해서 타격이 좀 약한 면이 있고, 그다음 발 같은 경우에는 발이 먼저 들어가면서 마지막에 쳐야 되는데 지금은 발이랑 팔이랑 살짝 같이 올라오는 느낌이 나거든요.
팔이
세게 치기 위해서 뭔가 같이 이런 식으로 오른발을 먼저 넣으면서 체중은 그대로 놔두고 오른발만 쑥 뻗으면서 이런.
이런 식으로 많이 연습을 시키거든요. 그렇게 되면 마지막에 힘이 조금 약해도 손은 그래도 조작이 빠르잖아요. 다른 신체 부위보다. 그래서 발을 따라가려고 팔이 조금 빠르게 움직일 수 있는 효과가 있어요.
아.
도전!
<laughs> 자, 여기서 한 가지 더.
오.
엄지발가락만 바닥을 훑어서 간다는 느낌으로 이런 식으로.
오.
오, 되는 것 같아요. 제가 말한 포인트를 놓치지 않고 잘 해주신 거예요. 근데 이제 거기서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 들릴 때 칼도 같이 들리는 거예요. 가다가 칼이 들리는 시점이랑 발이 들리는 시점이랑 어느 정도 일치해야 돼요. 가다가 들어서.
한번 해보겠습니다.
근데 이게 생각한다고 다 되는 게 아닌데 지금 진짜 너무 빠르게 잘해주고 계셔가지고
오.
근데 이제 발은 어떻게 해야 된다, 손은 어떻게 해야 된다 이렇게 상세하게 말씀을 해주시니까 저 같은 몸치도 <laughs> 따라가기가 훨씬 좋은 것 같아요.
야. 야, 근데 진짜 교정이 되네. 이게 하루 한 시간도 안 됐는데.
와, 돼서 다행이다. 이게 영상 찍는 건데 안 되면 큰일 나거든요.
<laughs>
이제 이걸 혼자서 얼마나 연습해가지고 몸에 익히느냐가 관건이거든요.
그치.
잘 하시고.
그럼 네가 한번 해봐라.
제 고민은 무식하면 용감하다고 머리치기를 막 시원하게 막 날아 들어가서 때렸던 것 같은데 배우면 배울수록 그렇게 머리 치는 게 굉장히 어렵다고 느꼈어. 목에 칼이 걸릴까봐 섣불리 이제 못 뛰어 들어가겠다고 해야 되나?
상대한테 걸릴까봐 망설이는 느낌으로 공격 횟수가 좀 덜 된다는 거고, 염호구님 영상을 자주 봐요.
그쵸.
특히 이 성장하는 과정을 많이 보거든요. 근데 확실히 처음보다는 빈도가 예를 들어서 1분 동안에 뭐 7번을 쳤다. 그럼 6번을 칠 때도 있고 5번 좀 영호군님은 고민이시라고 하지만 저는 그게 나쁘지 않다고 생각하거든요. 성장하는 과정인 것 같아요. 네, 그냥 무턱대고 치는 것보다는 내가 기회가 아니었을 때는 1분 동안에 한 번도 안 쳐도 된다고 생각하거든요, 저는. 왜냐면 영호님이 지금 머리치기 동작을 수행을 못하는 게 아니라 그 과정을 보는 거기 때문에. 카메라 없을 때 말씀드렸잖아요. 개인 운동을 하시냐.
네.
이게 그냥 본 운동만 해서 이렇게 나오는 거면은 저는 욕심이 없어요. 그러니까 저희 만약에 간호분들이 이렇게 하시면은 <laughs>
관장님 저 약간 서운하려고 그래요.
제일 여기서 관심 깊게 본 거는 가서 많이 들어서 쳤다는 거예요.
자꾸 여보분님 칭찬만 해서 죄송한데요.
아, 아니요, 저 괜찮습니다.
네, 저희 왜 큰 동작은 최대한 간결하고 작은 동작은 크게 치라는 그 말이 있거든요.
네. 너무 잘 포장해 주셔갖고 지금 여기 수원검도관 지금 등록하고 싶어요.
포장왕.
개고를 통해서 방금 배운 머리치기들 실전에서 한번 더 써봐야겠죠?
아, 그럼요.
그것도 이제 유재혁 선수님과의 개고입니다.
파이팅!
화이팅!
<laughs>
가 보시죠.
<laughs> 가 보시죠.
아, <laughs> 와, 대박이다. 어땠어요?
아무것도 못했네.
와, 근데 진짜 와, 이게 실제로 보니까 박력이 또 진짜 장난이 아니네요.
<laughs> 와,
와.
알려주신 거를 해보려고 노력했는데 앞에서 압박감이 너무 세서 앞으로 나가는 것 자체가 너무 힘들었어요.
와.
둘, 셋, 그렇죠.
오.
둘, 그렇죠. 이런 식으로.
빨리 호구 써.
<laughs>
와, 너무 빠르다.
너무 빠르죠?
<laughs> 중간에 살짝 낮춰주셨죠?
낮춰준 것보다는 처음에 일부러 그냥 들어갔어요. 왜냐면 여보고님이 고민이시라고 했잖아요.
맞아요.
그러면은 그럴수록 자신감도 생기고, 그래서 일부러 처음에는 탐색을 안 하고 <laughs> 그냥 들어가 봤어요. 마지막에는 살짝 그래도 맞춰본 사람 워낙 중심도 좋고 몸 들어오는 것도 좋으시고 상격도 잘 <laughs> 많이 배웠습니다, 여러분.
아, 정말 많이 배웠습니다. 진짜 이게 칼도 못 대겠다라는 말이 있잖아요.
네. <laughs>
진짜 눈 번쩍하면 맞아있어. 번쩍. 벽력일섬 뭐 이런 거 있잖아요.
맞아요. 맞아.
번쩍하면 이렇게 맞아있어. 진짜 눈을 깜빡하는 사이에 날라옵니다.
너무, 너무 빨라요.
이거 안 맞아본 사람 몰라. 이거 영상으로 본 사람은 전혀 모른다고. 일단 다른 관원분들이 워낙 많이 오신 관계로 그 다음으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